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두산에너빌리티. 자, 오늘 이십일 일장 지금 오 점 구이 퍼센트 빠졌는데, 자, 오늘 조금 제가 좀 무거운 얘기 좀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뭐냐면, 일단 두산 에너빌리티를 떠나서 일단 진짜 시장이 지금 박살이 나고 있어가지고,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영상을 보는 분들, 지금 다른 종목 가지고 계신 분들 중에 뭐 특정 이번에 좀 치고 올라갔던 바이오들 제외하면은 오늘 다 힘들어요. 애초에 그냥 시장 자체가 깨지는 현상이 일어나가지고 전반적으로 힘들었어. 그냥 바이오 대장이라는 알테오젠도 지금 이러고 있는데, 그래서 좀 요런 구조가 나왔을 때 이제 많은 분들이 내가 가진 종목들을 잘라내야 되나, 내지는 내가 여기서 추매를 해야 되나, 뭐 이 많은 고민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좀 둘로 나눠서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추매, 가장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이제 추매 타임이거든요. 왜냐, 나는 현금 비중이 좀 있어. 그럼 내가 언제 추매해야 될까? 자, 요 타임. 일단 두산 에너빌리티는 이 주 안에 올 거고요. 다른 종목들도 삼 주 안에 다 등장합니다. 제가 그냥 아예 날짜를 그냥 픽해 드릴게요. 달력에서 딱 픽을 해드리는데 언제냐면 십이월 십이일이에요. 자, 이날 전에 세팅 끝나셔야 됩니다. 뭐 여러분들이 뭐 어떤 종목을 하시던, 뭐 대신에 막 회사 뭐 말도 안 되는 회사, 뭐 말, 뭐 재료도 없고 뭐, 뭐 박살난 회사 이런 거 말고 좀 정상적인 회사 여러분들이 투자하셨다라는 가정하에 십이월 십이일 안쪽으로는 세팅을 하셔야 돼. 이거 포인트 여러분들 이거 외우세요. 십이월 십이일. 그러니까 왜 그러느냐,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 시장 자체는요, 지금 얘네들 나가서 떨어지는 거예요. 다른 이유가 없어요. 그냥 얘네들이 이조 원 가까이 던지는데 이거를 개인 투자자님들 벌써부터 지금 이거 받고 있죠. 그리고 기관 지금 어때요? 기관이 받아주는 양이 개인 투자자님들보다 훨씬 더 적죠. 그냥 받고 있어. 딱 이 정도밖에 안 돼. 자, 이럴 때 개인 투자자님들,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이거 진짜 집중하셔야 돼. 지금 여러분들이 내가 여기다가 집중해서 받아야 되라는 판단을 세우는 게 맞는지 아니에요. 조금 늦게 행동하세요. 이번엔. 네, 조금만 늦게 행동하면 돼요. 제가 아예 날짜 적어드렸잖아. 십이월 십이일 안에만 세팅해 놓으면 돼요. 십일일 날 동시호가 난리 날 겁니다. 보세요. 이제 어떻게 되나. 지금 외국인 애들이요, 선물시장에다가 육조 원 가까이를 지금 매도 걸어놓고 지금 이걸 청산을 안 하고 있어요. 얘네들이 이거 청산 안 한다는 게 뭐냐면 최소한 시장이 이쪽 안에서 박스 친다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코스피 자체가 이쪽 라인에서 크게 이렇게 벗어나는 구조가 십이월 십이일까지 안 나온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번 주까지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약 삼 주 정도 남았죠. 대충 삼 주 정도 남았는데 얘네들이 이 정도 세팅해버리면 갑자기 얘네가 포지션 변경할 가능성은 냉정하게 낮습니다. 냉정하게 말씀드린 거예요. 낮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 얘네들이 정말 뭐 여기서 추가 하락을 어마어마하게 끌어낼 것이다. 그건 또 아니에요. 쟤네들이 여기서 막 하락시키겠다고 선물에다 매도 포지션 잡는 건 아니라서 여기서 이렇게 만들겠다 이게 아니라 여기서 최소 그냥 박스를 치겠구나. 그냥 이 정도까지만 생각을 하셔야 돼. 그러면 이제 사실상 앞으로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개별장 열릴 거고 요 구간 때는 재료 있는 바이오들 위주로 움직일 겁니다. 재료 있는 바이오 위주들, 뭐 예를 들면 펩트론, 뭐 인투셀, 뭐 이런 종목들 위주로 갈 거예요. 예, 지금 전략방 계신 분들은 제가 왜 이 종목들 언급했는지 아실 거예요. 뭐 한올바이오파마 이런 종목들. 그런데 문제는 나는 그럼 나는 이미 들고 있는 게 두산에너빌리티인데 두산에너빌리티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두산에너빌리티는요. 여러분들 이거를 먼저 잡을게요. 두산에너빌리티는 개별장에 약해요, 강해요? 자, 이게 애매모호한 종목이에요, 사실. 진짜 두산에너빌리티가 개인 투자자님들 입장에서 되게 답답하게 느껴지면서도 막상 보면 높게 올라가는 종목이었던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첫 번째 시장을 타거든요. 시장 분위기를 탑니다. 시장이 박살이 나면 같이 박살이 나요. 시장 분위기 좋으면은 뒤늦게라도 시장을 따라가는 모습이 나옵니다. 예, 시장이 이렇게 쭉 올라갔으면 가만히 있다가라도 쫓아가는 모습이 등장을 해. 근데 개별장에서는 또 개별장 특유의 움직임을 또 가지고 있어요. 대표적인 케이스가 이제 이럴 때죠. 시장 자체가 반등하면서도 살짝 개별장 위주로 넘어가는데 그 와중에 두산에너빌리티는 포지션 아예 상방으로 잡고 꺾어버리는 거. 그러니까 얘가 보통 일반적으로 시장을 심하게 타는 종목들은 개별장에서 그냥 그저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두산에너빌리티는 이걸 예측하기가 어려운 게 얘는 개별장에서도 그냥 조방원이라고 하는 카드 때문에, 그러니까 시장 방어용으로 조방원이 움직일 때 원전 쪽에서 대장 잡고 움직이는, 그러니까 시총이 크다 보니까 시장 방어용으로 움직이는 형태가 등장을 합니다. 또. 자, 그러면 여러분들 내가 당장 오늘 받아야 돼 내일 받아야 돼가 아니라, 아 그러면은 최소한 외국인 애들이 매도 포지션 정리하고 십일 일 아주 동시호가 난리 날 거예요. 진짜 어마어마할 거야 십이월 달. 그 다음에 십이일 날부터 얘네들이 어때? 누를 만큼 눌렀잖아. 삼 주 가까이 뭐 한 달 가까이 눌렀잖아. 그럼 어떻게 했어? 이제 시장 폭발시키려고 여기다 상방 배팅 걸면서 올린다고. 선물에다 상방 배팅하고 현물 끌어당기는 거 가장 효과 크게 보는 종목 중에 하나가 두산에너빌리티예요. 가장 효과 크게 봅니다. 아예 그냥 선물 움직이는 것만 봐도 얘가 대충 어떻게 움직이겠구나가 그냥 각이 나오는 수준으로 선물을 따라가는 종목이거든요. 그럼 두산에너빌리티 강한 모습이 십이월 달에 등장한다. 그러면 그 전에 추매를 하더라도 해야 돼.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서부터 선택을 하시는 거야. 왜냐면 지금 두산에너빌리티에다가 뭐 비중을 추가적으로 실어서 평균 단가를 내린다. 저 아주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건 알아두세요. 어차피 지금 전략방 계신 분들 기준으로는 어차피 전략방에서 매수한 가격대까지 얘가 밀려갖고 막 이렇게 박살나서 내가 평균 단가 관리할 일 안 생길 걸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최소 그냥 박스 쳐버릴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노리셔야 되냐면 시장이 이 매도 압력 때문에 진짜 잔뜩 이렇게 겁먹고 있잖아요. 이렇게 겁먹고 있을 때 순간적인 투매를 잡는다가 일 번입니다. 투매 떠요. 종목별로 투매가 뜹니다. 투매가 뜨는데 이 투매의 특징이 뭐냐면 다시 아래 꼬리로 되돌리는 이런 투매가 나올 거야. 그러니까 나는 순간의 찰나를 잡겠다는 이쪽 포인트입니다. 이쪽 포인트는 이 주 안에 등장할 걸로 보고 있어요. 나온다라고 가정했을 때. 그리고 이 주 정도면 분명히 두산 에너빌리티에 있는 기관이나 외인 애들이 투매 유도를 한 번쯤 할 거다. 그래서 순간적인 포인트가 나왔을 때 한 번. 여기다가 승부수를 던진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아니다. 나는 일단 선물 아예 옵션 만기일 끝난 다음에 세팅을 하겠다. 내지는 옵션 만기일 직전에 세팅을 하겠다. 그러면 시월, 십이월 두 번째 주에다 세팅하는 겁니다. 내가 조금 위쪽에서 사더라도 어차피 여기서 막 이게 막 기적적으로 막 들어올리는 이런 상황 벌어지지 않았을 경우에는 어차피 이쪽 권역에서 들어올릴 준비만 한 다음에 여기서 옵션 만기를 끝낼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날짜에 맞게 들어가는 방식. 둘 중에 하나를 택하시면 돼요. 단 지금 전략방 계신 분들 기준이에요. 지금 지금 송기훈 대표 이거 전략방 있잖아요. 저 이쪽 방에 계신 분들 기준으로는 지금 만약에 여기서 내가 추매를 하겠다. 뭐 여러분들이 뭐 애초에 뭐 두산 에너빌리티를 송기훈 대표와 함께 하셨는데 뭐 비중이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밖에 안 걸려 있어. 어, 얼마 내가 못 걸었어. 그래서 나는 비중을 더 싣고 하시는 분들은 어차피 제가 이거 순간적인 찰나 오면 안내 드릴 거예요. 왜냐면 제가 영상을 두산 에너빌리티만 찍는 게 아니라 뭐 한올바이오나 뭐 인투셀 이런 종목도 찍기 때문에 해당 종목들에서 들어오신 분들도 요 타점에선 두 배를 잡아야 되거든. 그래서 이, 제가 요거 안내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요, 요 타점에 들어오시면 돼. 비중 낮으신 분들은. 근데 나는 뭐 이미 비중이 칠십인데 팔십인데 하신 분들은 그냥 기다렸다가 매도 타점 잡는 게 훨씬 더 안정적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나는 결국 끝에서 들어가고 싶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세요. 그러니까 송기훈 대표식 지금 매수 방식을 안내해 드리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이렇게 동안 횡보할 때 매수 타점 두 번밖에 안 나갔어요. 어디서 어디서 나갔어? 여기서 나가고 여기서 나갔잖아요. 왜 그랬겠어? 순간적인 투매에서 봤던지 아니면 출발 직전에 봤던지. 제가 이거 카드 두 장 들고 다니잖아요. 항상. 제가 이렇게 두 개, 두 개의 카드를 들고 다니잖아요. 정확히 이쪽에서 그렇게 안내를 해드렸죠. 그럼 이쪽은 뭐겠어? 똑같아요. 순간적으로 얘네가 투매를 유도한다라면 거기서 과감하게 받는다. 이게 일 번. 근데 이거는 찰나를 노려야 되기 때문에 저도 전략방에서 즉각적으로 안내는 드리는데 내가 이 찰나를 노리겠다 하시는 분들은 집중을 좀 해주셔야 돼. 왜냐면 정말 찰나예요. 이때도 요 포인트 거의 삼십 분 만에 지나가 버렸어요. 못 본 분들도 많다고. 그래서 아쉽지만. 근데 내가 그럴 틈도 없는데 계속 보고 있다가 막 늦어가지고 막 어쩌지 저쩌지 이러면 안 돼. 이러면 매매 꼬이는 거야. 그럴 바에는 차라리 제가 또 출발 전에 알려드리잖아. 이미 날짜를 제가 공개를 했잖아요. 십이월 십이일. 그럼 그 전주에 그 주 포함되어 있는 월화수 중에 이제 포인트가 좀 잘 나왔을 때 여기서 그냥 여유롭게 그냥 출발 직전에 좀 내가 순간적인 눌림보다는 좀 비싸게 사더라도 여긴 여유롭잖아. 어차피 옵션 만기 앞두고 시장이 갑자기 막 이러진 않아.
예, 대충 대충 시장이 고정돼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대충 요, 여기저 들어가면은 어디서 들어가도 차이가 없잖아. 그러니까 좀 안정적으로 내가 여유를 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 자리, 그리고 순간적으로 캐치해야 되는 자리, 이렇게 두 포인트 제가 전략방에서 안내드릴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거 하세요. 하실 수 있는 거. 진짜 여러분들 주식은요, 뭐 어떤 매매 방식이 좋다, 어떤 매매 방식, 전문가 백 명 갖다 놓고 얘기하면 백 가지 방법이 나와요. 근데 그 백 가지가 뭐 어떤 건 나쁘다, 어떤 건 좋다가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맞느냐 안 맞느냐의 차이입니다. 맞느냐 안 맞느냐의 차이. 여러분들께 맞는 타점을 노리세요. 전 날짜까지 공개해드렸고, 일단 시장 자체가 여기서 자, 뭐 드라마틱한 반등이 나올 거다. 이거는 십이월 달에서 일월 달까지의 반등은 상당히 강하겠지만 일단 십이월 십이일까지는 조금 버벅거릴 수 있다. 하지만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 자리에서 그냥 결국 급락인 채로 끝날 가능성은 아주 낮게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이런 식으로 음봉 떴는데 음봉으로 끝나버리는 거지 그냥. 이럴 가능성은 낮게 보고 있어요. 오히려 순간적으로 눌렀다가도 이쪽 건드릴 때 다시 되돌림이 좀 등장하는 좀 요, 요런 모습 지금 예상하고 있고, 이 가능성이 훨씬 높아요. 예를 들면은 순간적으로 눌러봤자 이때 같은 모습이나 뭐 이때 같은 모습 한번 보여주는 거지. 순간을 노리시던지 아니면 여유를 노리시던지. 그러니까 여러분들 매매 방식에 맞는 거 선택하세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어차피 두산 에너빌리티 궁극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차 파동에서 매도하실 가격은 십일만 원에서 십이만 원 사이라고 제가 진즉부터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지금 칠만 원대인데 십일만 원, 십이만 원 얘기하니까 전혀 공감되지 않는데, 야, 네 말대로 안 될 것 같은데 분명히 저한테 하시는 분들 계실 거야. 나중에 보세요. 전략방에서 이거 매도 얼마에 나가는지. 이때 육만 원, 칠만 원 간다 했을 때 저 완전히 바보 됐었거든요. 예, 다들 저보고 바보라고 했는데 왔잖아요. 이때, 이때 육만 원, 칠만 원 예상하기가 쉬웠나? 근데 저는 예상하고 있었잖아. 똑같아요. 이쪽에서 저 십이만 원, 십일만 원, 십이만 원 이쪽 라인 보고 있어요. 어차피 여기서 매도할 거야. 그러니까 나는 무조건 다급하게라도 내가 여기를 무리하지 마세요. 포인트 두 번 나와요. 두 번. 삼 주 동안 두 번의 포인트가 등장하는데 하나는 여유롭게 잡는 포인트, 하나는 좀 긴박하지만 잡아야 되는 포인트, 이렇게 두 개 나오는 거예요. 하나만 잡아도 돼. 둘 다 잡을 필요도 없어요. 하나만 잡으시면 돼. 괜찮아. 여러분들 평균 단가 뭐 여기 있어서 나 관리 안 하면 지금 너무 숨이 막힌다. 뒤쪽에서 해도 돼요. 오히려 그냥 출발 직전이니까 오히려 더 마음 편하지. 저기는 여유로우니까. 좀 일찍이라도 나는 아래에서 잡겠다 하시는 분들도 나중에 어쨌든 뒤쪽에서 올라가서 위쪽에서 매도할 때는 사실 여기서 사나 여기서 사나 여기서 매도할 때 수익률 차이가 크게 안 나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어차피 여기서 시장 깨지도 못하고 들지도 않고 그냥 박스 쳐버릴 텐데 그냥 순간적인 자리가 하나 있는 것 뿐이다. 그리고 기관이나 외인놈들이 꼭 그 짓거리를 두 빌에서 한 번씩 하더라. 딱 여기까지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맞는 타점을 여러분들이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항상 누구의 매매 방식이 맞다 틀리다가 아니라 나한테 이 방식이 맞느냐 틀리냐에다가 여러분들이 중점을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렸어요. 순간적인 눌림 자리 하나, 출발 직전 자리 하나, 이렇게 두 개의 포인트 잡아드리겠다고. 근데 뭐 나는 평균 단가 여기 있는데 뭐 비중 더 실겠다 하면 뭐 저는 뭐 두산 에너빌리티라면 말리진 않지만 너무 고비중이라면 뭐 굳이 추가적으로 안 실어도 바이오나 이런 쪽에서 수익 많이 나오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다. 단 비중이 좀 적다. 나는 두산 에너빌리티가 마음에 드는데 비중이 좀 적다. 그럼 비중 추가적으로 실을 수 있는 자리. 그리고 나는 평균 단가가 좀 높은데 이걸 좀 내려야겠다 하시는 분들, 평균 단가 내릴 수 있는 포인트. 송기훈 대표 따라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세요. 상세한 가입 방식 저 문자로만 안내 도움드리고 있고, 해당 포인트 두 포인트는 조금 상세하게 찾는 방법에 대해서는요. 어 제가 지난번에도 제가 포인트 두 개를 잡아드렸던 것처럼 횡보 구간에서 조금 이런 부분을 제가 주말 영상으로 좀 올려드릴게. 왜냐하면 또 전략방 안 들어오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 위해서 제가 영상을 일요일날 좀 올려드릴게요. 그 부분 꼭 확인해 보시고, 내가 지금 이런 거 저런 거 판단하기가 좀 어렵다, 아예 그냥 맡기고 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상세한 가입 방식 제가 문자로 안내 도움 드릴 거고요. 저는 월 구만 원, 삼 개월 이십사만 원 저 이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예 대응 전략을 제가 지금 공개를 하는 건데, 막상 이거를 공개해도요, 요대로 따라오긴 사실 힘들긴 해요. 왜냐면 순간적으로 눌릴 때 이게 반등이 바로 나올까? 이거 고민하다 반등 늦어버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때라도 들어가야 되나? 아니에요. 순간의 찰나는요, 못 잡았잖아. 내 거 아니야. 내 거 아니에요, 그거. 괜찮아. 뒤에 여유 자리가 하나 있잖아. 여유 자리가 하나 있잖아. 그거 하시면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순간의 찰나 못 잡았다 막 하지 마세요. 괜찮아. 뒤쪽 잡으면 돼. 제가 그래서 포인트 두 개를 드리는 거예요. 지난번에도 제가 그렇게 전략방에서 안내를 해드렸어요. 매매 타점을. 그게 왜 그랬냐면 어차피 전략방에 오신 분들이야 그냥 따라가기만 하겠다 아예 딱 찍고 오신 분들이니까 제가 좀 마음 편하게 안내를 해드리는 거잖아요. 근데 보세요. 여기 포인트랑 여기 포인트 잡았을 때도 똑같아요. 이거는 말도 안 되는 투매지. 들어가는 겁니다. 투매 유도했으니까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여기서 들어갔으면 바로 수익은 나왔지. 바로 수익 됐지. 여기까지는 좋아. 근데 시간이 또 조금 더 걸렸잖아. 엄연히 말하면. 그죠? 근데 나는 아예 그냥 여유롭게 들어가고 싶은데, 아, 제가 출발 직전이니까 여기서 안 사면 후회한다 해서 이쪽 라인에서 들어갔죠. 어떻게 됐어? 바로 출발해버리죠. 근데 사실 여기랑 여기랑 놓고 보면 와, 이거 차이 커 보이는데 싶은데, 아니 여러분들 기간 들어간 거 생각해야지. 기간 들어간 거 생각해야지. 누구는 어저께 여기서 사고, 어? 누구는 오늘 막 여기서 사고, 이 구조가 아니잖아요. 누구는 여기서 오늘 사고, 막 누구는 어저께 여기서 사고, 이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방식 중에 하나를 먼저 선택을 하셔야 돼.
여기를 잡을지 여기를 잡을지. 근데 여기도 똑같아요. 이렇게 간다라고 가정했을 때 여기 하나 그리고 여기 하나, 두 개인 거야 포인트가. 근데 문제는 이때랑은 좀 다른 게요. 여기는 기간이 삼 주예요. 딱 카운트다운이 들어가 버린 상태야. 십이월 십이일로 아예 카운트다운이 들어가 버린 상태예요. 왜냐, 외국인 애들이 매도 포지션을 육 조를 때려놨잖아요. 그럼 얘네들이 이번 분기가 이번 옵션 만기일까지는 시장을 딱히 부양하진 않겠다. 근데 그렇다 해서 내가 때려 죽이진 않겠다. 그냥 요 정도 세팅이거든요. 그러니까 어제 같은 날에 살짝 올려주고 오늘 같은 날도 눌러버리고 이러고 있는 거야 쟤네들이. 근데 쟤네들이 그럼 누르진 않겠대. 알겠어. 근데 일단 삼 주밖에 시간이 없어. 왜냐? 얘네들이 하락 세팅 놓고 하방을 놨잖아요, 시장을. 그 다음에는 상방 놔요, 쟤네들이. 그 다음에 상방 놔버린다고. 그럼 선물 출발하면서 현물 끌고 가버리는데 거기서 정말 강력한 모습을 보이는 종목이 두산 에너빌리티예요. 사실 그런 움직임에서 가장 강력했던 게 실제로 이걸 기반으로 이 파동이 나왔었어요. 이 방법 기반으로. 셌잖아. 그냥 선물 기반으로 현물 땡기니까 월봉으로 그냥 두 방이 이렇게 세팅돼 버리잖아. 이렇게 돼요. 십일월 달 어느 정도 자 종료될 때쯤에 십일월 월봉 종료될 때쯤에 어느 정도 반등폭 잡아놓고 박스 치다가 이렇게 가는 구조 나오는데 여기 장 초반에 그러니까 사실상 지금부터 계산하는 거예요. 장 초반에 한번 누르는 투매, 그러니까 여기도 이때도 장 초반에 눌렀잖아요. 장 초반에 한번 딱 누르는 거 나왔을 때가 찰나. 여기는 여유 타이밍. 정말 요거를 여러분들이 제가 왜 송기훈 대표가 여기서 횡보할 때요. 여기까지 왔을 때 가장 많은 문의를 받았던 게 왜 송기훈 대표는 두산 에너빌리티 영상을 꾸준히 촬영하면서 어? 왜 추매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해주냐. 또 전략방에 또 안, 안 들고 계신 분들도 많았거든. 그때는 들고 계신 분들도 많았지만. 그래서 제가 아이 기다리셔라. 자리가 나오면 내가 바로 안내해드린다. 자리가 나오면 안내해드린다. 그리고 나서 이 자리 나가고 이 자리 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느끼시기에는 어, 이 송기훈 대표는 아예 그냥 두산 에너빌리티 브리핑만 하는 것 같아. 아니에요. 저는 제가 생각하는 신의 한 수 자리가 아니면은 따로 안내를 안 드리는 겁니다. 그냥 제가 자신 있게 내어놓을 수 있는 매수 타점에서만 안내를 드리는 거라고. 지금 추가 매수 뭐 얘기하시는 분들, 평균 단가 관리 얘기하시는 분들 뭐 많이 계세요. 근데 제가 딱 지금 영상에서 공개하는 거예요. 순간 투매 유도했을 때 한 방, 출발 직전에 한 방, 날짜는 십이월 십이일로 이미 맞춰졌기 때문에 요 안쪽에서 두산 에너빌리티 세팅 끝내놓을 겁니다. 그 다음에 선물 세팅에서 올라가는 십이월 달 월봉 확인하고 또 일월 달 초반부 확인해서 이 차 파동에서 이제 매도를 할지 아니면 조금 더 들고 갈지 결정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또 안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당 타점을 내가 꼭 잡아야 된다, 절대 놓치면 안 된다 하시는 분들, 일단 여러분들께 맞는 거 먼저 딱 고민, 이걸, 이걸 끝내고 오세요. 이걸 끝내고.
아무리 너 뭐 시간이고 나발이고 나는 무조건 순간적인 저점이다 하시는 분들, 아니다 나는 시간적 여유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이거 먼저 결정해놓고 전략방 입장에 계시면 제가 타이밍 올 때마다 한 타점씩 여러분들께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게다가 지금 뭐 제가 바이오도 세팅해놓고 있잖아요. 인투세나 이런 것도 지금 바이오 개별장이니까 개별장 열리면은 또 바이오로 또 수익 내면서 가야 돼. 또 지금 특별복구방 지금 뭐 펩트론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끝나가잖아요. 거기 지금 방이 또 예, 계좌 수익률 이십 퍼센트 나오면 끝나는데 이십 퍼센트 정도 지금 금방, 금방 나올 것 같아요. 원래 이십 퍼센트 정도 딱 제가 생각하고 시작했는데 계좌 수익률 이십 퍼센트 나올 것 같아. 근데 그게 왜 제가 왜 바이오로 치고 들어갔겠어요? 개별장 열릴 거 뻔하니까 제가 올겨울은 바이오다 말씀드렸었잖아요. 예, 그리고 조방원이 추가적인 상승폭이 나올 거다. 제가 이거 계속 안내 드렸던 얘기죠. 근데 지금 일단 바이오 치고 올라가는 거 여러분들도 확인하셨을 거고, 원전 치고 나가는 거 올겨울에 여러분들 확인됩니다. 그거 조급해하지 마세요. 제가 포인트 두 개 잡아드릴 테니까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납니다. 저 딱 월 구만 원, 삼 개월 이십사만 원 이렇게밖에 운영 안 하고 있고, 이쪽 방으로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매매 저는 다 알려드려요. 순간순간 다 대응되시는 분들 원하는 타점, 그리고 아니야 난 여유롭게 해야 되는데 하는 타점 다 잡아드리니까 그냥 따라가기만 하겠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두산에너빌리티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